공부가 지독히도 안 되면 다음과 같이 해보시면 어떨까요? 첫째, 책상 정리입니다. 책과 공책, 연필, 컴퓨터를 모조리 바닥에 내려놓고 새로 이사한 심정으로 정리를 합시다. 정리의 핵심은 버리기입니다. 불필요한 연습장, 다시는 볼 리 없는 책, 반쯤 쓰다가만 펜도 버립시다. 정리 전문가도 최근 6개월간 쓴 일이 없는 물건은 과감히 버리라고 조언했습니다. 둘째는 설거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방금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씩씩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설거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공부가 안 되는 날, 더군다나 저녁밥까지 먹은 후라면 글자가 눈에 들어올 리 만무합니다. 효자, 효녀 노릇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어봅시다. 설거지를 하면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믿고 해보십시오. 아유, 들어가서 공부를 하지 라고 만류하면서도 부모님은 반기실 겁니다. 세 번째, 빨래입니다. 손빨래하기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솔질을 해야 되는 운동화나 옷깃을 비벼 빨아야 하는 셔츠가 그렇습니다. 쭈그리고 앉아서 빨래를 해보십시오. 까맣게 흐르는 비누 거품을 보면 마음의 때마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저는 기숙사에 살 때 세탁기를 돌리는 일요일이 그렇게 개운하고 행복할 수 없었습니다. 책상 정리, 설거지, 빨래, 이 세 가지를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의욕이 봄나물로 돌아온 입맛처럼 살아날 것입니다. 365 공부비타민, 집안일의 마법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린 지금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몰입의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수 있는 부분, 일과 몰입에 대한 부분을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일이란 직장인들, 사회인들에게 해당되는 용어고요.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전업으로 무언가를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에게는 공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일과 공부, 그리고 그것과 몰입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사실 방송 내용의 요지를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간단합니다. 의외로 일하는 것, 공부하는 것은 몰입하기 좋은 활동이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제법 괜찮은 활동이다. 이 사실을 자각하면 우리는 일을 대할 때, 공부하는 시간을 대할 때 보다 적극적으로 즐겁게 한번 해봐야지라는 마음을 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마다 퇴근 시간 내지는 하교 시간 혹은 도서관 문 닫는 시간만을 손꼽아 기다리시면서 지루해하고 괴로워하셨던 분들에게는 한 번쯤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삶의 질은 70년, 80년 동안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그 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에 달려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저마다 하는 행동은 경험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이 하루의 일상 중에서요, 사람이 느끼는 행복지수를 그래프로 쭉 나타내면 공통적으로 정가운데가 불룩 솟아오른다고 합니다. 바로 점심시간이에요. 직장인이든 학생이든 누구나 점심시간을 기다리고 만끽하지요. 그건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식사 중에는 정신의 집중도가 떨어지는 편이므로 몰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쩌면 추상적인 행복이 아니며 경험의 질, 감정의 질, 혹은 삶의 질이 더 중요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이 또 칙센트 미하이가 권고하고 주장하는 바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에 의하면은 우리가 점심시간에 행복도가 불룩 솟아오르는 것이 공통적이긴 하지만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에 그렇게 우리가 많이 기대하고 예상하는 것처럼 도움을 주지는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루 종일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칙센트 미하이는 그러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생산활동, 유지활동, 여가활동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었잖아요. 그리고 그 각각의 활동들마다 행복감, 의욕, 집중력, 몰입도 같은 기준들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점수를 매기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나타난 연구 결과 놀라운 사실은 우리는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학생의 경우에는 공부를 하면서 자주 몰입 경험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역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일 또는 공부는 과제의 난이도와 요구되는 우리 실력의 수준이 비교적 높을 뿐 아니라 그 둘 사이의 밸런스가 맞을 확률도 크고 목표 또한 분명하며 피드백도 즉시 즉시 주어지기 때문이에요.
무척 흥미로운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공부를 하는 것, 일을 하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거다라는 점에서는 동의를 하면서도, 하지만 일하고 공부하는 것이 즐겁냐 재밌냐라고 물으면은 많은 분들이 그 점에 있어서는 선뜻 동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일하고 공부하는 것이 삶의 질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일하고 공부하는 그 순간의 경험도, 그 순간 우리가 느끼는 감정의 질도 매우 높을 수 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일상생활과 경험의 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죠. 이거는 1990년도 이전까지 칙센트미하이가 아주 많은 수의 표본을 가지고 조사를 한 결과 정리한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보통 사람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활동이다, 원하는 활동이다 라고 꼽는 여가 활동 중에서 TV 시청 같은 항목을 보면 이렇습니다. 행복감은 보통이지만 TV 시청에 대한 의욕은 매우 높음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나 TV를 보고 싶어 한다 라는 거죠. 반면 TV를 볼 때는 집중력이나 몰입에 있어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슷하게 조금 더 적극적인 여가 활동, 예를 들면 취미를 즐긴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을 살펴볼게요. 이런 것들은 행복감이 괜찮습니다. 이 괜찮다는 거는 여기에 보면 5점 척도로 되어 있는데 보통을 기준으로 매우 그렇다, 조금 그렇다, 조금 아니다, 매우 아니다 이렇게 5가지 정도로 설명이 돼요. 취미나 운동의 경우에 있어서는 행복감이 조금 그렇다 정도가 되고 의욕은 매우 그렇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하고 싶다라는 것이 되죠. 집중력이나 몰입 부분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두 부분 역시 조금 그렇다와 매우 그렇다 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바지요. 우리는 누구나 적극적인 여가 활동을 재미있어하고 행복해하며 집중도 잘하고 그 활동을 계속 하고자 하는 의욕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식사를 한번 볼까요? 밥을 먹을 때 우리는 행복감이 매우 높습니다. 의욕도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밥 먹으러 가자라고 할 때는 누구나 신나고 하고 싶어지지요. 하지만 집중력과 몰입이라는 항목에 있어서 식사는 부정적이거나 기껏해야 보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흥미로운 점은 이 부분입니다. 회사에서 하는 근무나 공부에 있어서요. 이 두 가지 모두 행복감은 조금 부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의욕에 있어서는 아주 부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너 일할래? 그러면은 대부분 하기 싫다. 공부할래? 그러면 하기 싫다. 라는 강력한 입장을 표명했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겁니다. 이 일이나 공부가 집중력과 몰입이라는 두 가지 항목에서는 매우 높음과 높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일이나 공부를 우리는 하기 싫어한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한다. 실제로 그 활동을 할 때 행복하냐라고 물으면 나는 행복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한다. 그런데 일이나 공부는 의외로 집중도와 몰입도가 매우 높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감정이나 경험의 질일 수 있다라고 그러한 전제하에 이 몰입의 개념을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 전제에 따르면 이렇게 집중력이나 몰입도가 높게 나타나는 일이나 공부는 우리의 삶의 질, 경험의 질에 제법 괜찮거나 상당히 괜찮은 활동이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 이 데이터에서 은근슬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사실 우리들에게도 어쩌면 나타나고 있을지도 몰라요. 뭐냐면은 사람들이 주말이나 혹은 연휴가 이어지거나 그래서 공부나 일을 하지 않고 유유자적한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때 요통이나 두통 같은 몸의 이상을 호소하는 빈도가 확연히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왜? 일요병이라는 거 있죠? 평상시에 일할 때는 아프지 않던 사람이 토요일 지나 일요일만 되면 여기저기 쑤시고 두통이 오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다시 월요일날 회사에 나가면은 물론 월요일은 괴롭지만 다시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근무일이 쌓여가면서 컨디션이 쌩쌩해지곤 하거든요. 바로 이 점을 가리켜서 칙센트미하이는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는 뜻밖에도 일하기를 더 좋아했는지도 모른다. 우리는 텔레비전을 보는 것보다 책을 읽고 공부하는 데서 더 큰 즐거움을 맛보았을지도 모른다.
인생은 누가 살라고 정해놓은 것이 아니며 남들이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할 필요도 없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삶의 방식이 무엇인지 면밀히 관찰해서 그것을 지켜나가는 일이다. 네, 일이나 공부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조금쯤 모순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일하거나 공부하는 시간을 더 좋아할 수 있는 존재인지도 모르죠. 다만 그러한 즐거움에 몰입의 상태에 잘 들어가지 않았거나 혹은 들어갔다 하더라도 의식적으로 나는 일이 싫어, 나는 공부가 싫어, 나는 빈둥빈둥 쉬거나 여가를 즐기는 것이 훨씬 좋아 라고 머릿속에서 단정 지어놨기 때문에 일이나 공부가 주는 몰입의 즐거움들을, 그러한 선물들을 받지 못하고 죄다 흘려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칙센트미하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에 대해 우리는 모순된 태도를 지니고 있는지도 모른다. 일은 우리에게 제법 묘한 경험을 안긴다. 가장 강렬하고 만족스러운 순간을 일에서 경험하고 자부심과 자기 정체성 또한 그곳에서 얻는 경우가 많지만 그런 일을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든 피하려고 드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이다. 누차에 걸쳐 조사된 ESM 통계 집계에서 일하고 있는 동안 설문지에다가 지금의 감정 상태를 기재하라는 연락을 받은 응답자들은 다른 걸 했으면 좋겠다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는 비율이 하루 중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았다. 한편 미국 남성의 84%와 미국 여성의 77%는 부모로부터 유산을 많이 물려받아 굳이 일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 자기 직업을 갖겠노라고 응답한 적도 있다. 요컨대 우리는 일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라는 것을 알면서도 정작 일을 하는 동안에는 거기서 벗어나고 싶은 유혹에 끊임없이 시달린다는 말이 되겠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는 청소년들도 빨리 습득한다. ESM 조사 결과를 보면 청소년들은 기성세대가 일에 대해 갖고 있는 이중적인 태도를 아주 일찍부터 배우는 것으로 나타난다. 11, 2살이 되면 벌써 아이들은 일반 사회인이 전형적으로 보이는 사고방식을 내면화시킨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일처럼 생각되느냐 놀이처럼 생각되느냐라고 물어보면 6학년 아이들은 학교 공부는 일 같고 운동 시합은 놀이 같다고 약속이나 한 듯 대답한다.
재미있는 건 청소년들은 대체로 자신이 일로 여기는 활동을 할 때 이 일이 자신의 앞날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이것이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고 자부심을 높여준다고 대답한다는 점이다. 그렇지만 막상 일 같은 활동을 할 때는 의욕이나 만족의 수준이 평균치를 밑돈다. 놀이처럼 여겨지는 활동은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굳이 집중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지만 그때는 의욕이나 만족감이 올라간다. 달리 말하자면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면 필요하지만 내키지 않는 일과 쓸모없지만 즐거운 일을 확연히 구분할 줄 안다는 것이다. 문제는 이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년들이 가장 끔찍하게 여기는 건 그렇게 일이나 공부하는 활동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들은 사실 일 같지도 않고 놀이 같지도 않은 걸 할 때 가장 괴로워한다. 이를테면 평범한 유지활동, 수동적인 여가행위, 그렇고 그런 흐지부지한 만남에서 느끼는 감정이다. 이때 그들의 자부심은 바닥으로 떨어진다. 자기가 하는 행동이 조금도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탓이다. 자연히 만족감이나 의욕도 평균치 아래로 뚝 떨어진다. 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통상 생각할 때 물론 어떤 일을 하고 싶냐라고 우선순위를 꼽아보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취미 같은 즐거운 일을 꼽을 거고요. 두 번째는 그냥 유유자적하게 소파 위에서 빈둥빈둥 쉬는 편을 택할 겁니다. 일이나 공부는 당연히 그것보다 뒷순위로 밀리겠지요. 그런데 실제 조사를 해보면 이렇게 완전 유유자적, 빈둥빈둥, 평범한 유지활동, 수동적인 여가 이런 것들은 실제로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만큼 그렇게 즐겁지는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연휴가 길어졌는데 딱히 특별한 할 일도 없고 그러면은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회사 생각도 어렴풋이 나고 막 그렇잖아요. 바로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의외로 일이나 공부, 우리가 가장 하기 싫다고 생각하는 일이나 공부가 몰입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어가겠습니다. 이런 모순에도 불구하고 몰입의 경험이 일이나 공부에서 자주 나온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이야기다. 성인의 경우 여가 시간보다 근무 시간에 몰입 경험을 더 자주 한다는 ESM 조사 결과가 처음에는 무척 놀라웠다. 아주 뛰어난 실력이 요구되는 까다로운 상황에서 집중력과 창조성, 만족감이 높아지는 현상은 집보다는 직장에서 훨씬 더 자주 보고되고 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면 그리 놀랄 일도 아니다.
우리가 하는 활동 중에서 게임에 가장 가까운 성격을 가진 것이 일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곧장 간과한다. 우선 일에는 명확한 목표와 규칙이 있다. 무사히 일을 마무리했거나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남기면 상급자의 칭찬을 들을 수도 있고 보상이 뒤따를 수도 있다. 이것은 확실한 피드백을 의미한다. 일은 산만함을 누르고 집중력을 살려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일의 난이도가 일을 하는 사람의 실력과 엇비슷할 때 일어난다. 일은 게임, 운동, 음악, 예술처럼 몰입할 수 있고 보상이 따르는 활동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삶의 현장에서 이러한 구조를 지닌 요소를 찾기란 쉽지가 않다. 집에서 혼자 있거나 가족과 편안한 시간을 보낼 때는 명확한 목표라고 할 만한 게 별로 없다. 자기가 무언가를 제대로 했는지, 산만하지는 않은지, 자기의 실력이 딸리는 건 아닌지 확인할 길이 없다 보니 따분해지기 마련이고 때로는 은근히 불안마저 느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기회만 있으면 일을 줄이려고 할까? 왜 그럴까? 내 생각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듯하다. 첫째로 들 수 있는 이유는 일의 객관적인 조건이다. 아득한 옛날부터 돈을 주고 사람을 고용한 사람은 자기가 부리는 사람의 복지와 복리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다. 두 번째 이유는 물론 첫 번째 이유와 맞물려 있지만 오늘의 현실에서 비롯되었다기보다는 역사적으로 일을 천시해온 의식과 무관하지 않다고 본다. 두세기 반 전의 산업혁명기, 공장 노동자들이 비인간적인 조건 아래 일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 못할 사실이다. 여가 시간이 너무나 부족했기 때문에 노동자들은 자유 시간만 많아지면 저절로 행복할 거라 믿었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 일에서 몰입을 얻고 일이 삶의 질을 고양시킨 것이라는 사실을 인식, 확신한 사람들이 대개 전문직이라는 사실이 그다지 놀랍지 않다. 전문직은 개인이 자신의 목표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고 과제의 난이도도 조정할 수 있으며 개성이 깃들 여지가 아주 많기 때문이다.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예술가, 기업가, 정치인, 과학자는 사냥을 하던 선조들처럼 일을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삶과 일이 혼연일체가 되어 있다는 뜻이다. 노벨상 수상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창조적인 지도급 인사들과 내가 100여 차례 가까이 만나면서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었던 비유는 가령 이런 것이다.
내가 평생 동안 단 1분도 쉬지 않고 일했다는 말도 맞고, 내가 단 하루도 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한 적이 없다는 말도 맞다. 역사가 존 호프 프랭클린은 일과 여가가 하나로 녹아든 상태를 이렇게 표현했다. 나는 금요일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던 금요일이 왔구나라는 표현을 즐겨 쓰는 것은 금요일이 되면 이틀 동안 방해받지 않고 꼬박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직을 가진 사람들이 그 일을 좋아하고 만족하는 것은 비단 소득이 높아서 뿐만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도 직장 경험을 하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듯이 연봉 한두 푼보다 직장에서의 만족도를 훨씬 더 좌우하는 것은 우리가 맡은 업무가 무엇이냐, 그리고 우리가 같이 있는 사람들과 얼마나 잘 맞느냐, 그런 것들이잖아요. 전문직의 경우에는 소득도 소득이지만 이렇게 일 자체에서 몰입의 구조를 얻기에 아주 적합한 상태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은 꼭 전문직을 쟁취해야만 하는 것이냐? 전문직이 아니면 일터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는 것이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희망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신의 조건을 개선할 만한 그러한 기회는 주어집니다. 이어가 볼게요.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딴 특허가 200건도 넘는 발명가 제이콥 레비노는 83살의 나이에도 자신의 일을 이렇게 설명한다. 호기심이 있으면 당연히 아이디어를 끌어내야 한다. 나 같은 사람은 그게 즐겁다. 아이디어를 떠올린다는 게 얼마나 재밌는가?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개의치 않는다. 무언가 색다른 걸 떠올린다는 것 자체가 재미있으니까 말이다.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은 생물학자 라이너스 폴링은 89살의 나이에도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나는 자리에 앉아서 한 번도 이런 식의 고민을 한 적이 없다. 이제 뭘 하면서 도대체 살아가야 되지? 나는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없다. 그저 매 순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무작정 밀고 나갔을 뿐이다. 저명한 심리학자 도널드 캠벨 역시 젊은 후학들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돈에 관심이 있거들랑 과하게 뛰어들지 말라. 어떻게든 이름을 날려야 보람을 얻을 수 있겠다는 사람도 과하게 뛰어들지 말라. 명예란 그저 주어지면 고맙게 받을 일이지만 여러분을 즐겁게 하는 건 일 그 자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
미국의 시인 마크 스트랜드도 일을 찾아서 몰입하는 순간을 이렇게 묘사한다. 일을 하다 보면 시간 감각을 잊고 황홀경에 빠져 지금 하는 일에 온통 사로잡힌다. 시를 쓰고 있는데 그 시가 순조롭게 쓰여지면 내가 지금 쓰는 말이 더없이 적확한 표현이라는 느낌이 온다. 그렇다면 이렇게 일에서 만족감과 몰입을 얻으려면 더더군다나 전문직이 아닌데 무언가 그렇게 자신의 일과 관련된 상황을 개선하고자 한다면, 그래서 일하는 중에 몰입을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일벌레나 워커홀릭이 되어야 할까요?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일에 올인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답니다. 희망은 있습니다. 몰입해서 일을 즐겁게 하면서도 삶의 다른 부분을 놓치지 않고 궁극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길이 있고 그러한 사례들도 있나 봅니다. 일에 대한 부분, 이 마지막 부분을 읽어드리는 것으로 오늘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아무리 일에서 만족을 얻는다 하더라도 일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내가 만났던 뛰어난 사람들의 대다수는 자신에게는 일보다 가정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물론 바쁜 일과 때문에 그런 마음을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말이다. 그들은 대체로 정서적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안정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다. 인생에서 이룬 것 가운데 가장 자랑스러운 게 무엇이냐는 질문을 던졌을 때 가장 많이 들은 답변은 물리학자 프리먼 다이슨의 다음과 같은 발언과 대동소이한 내용이었다. 자식 6명을 낳아서 누가 보아도 괜찮은 인물로 키웠다는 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나는 그게 자랑스러워요. 시티코프사의 총수 존 리드는 자기가 이제까지 한 것 중에서 가장 성공한 투자는 한창 일할 시기에 활동을 중지하고 아이들 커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던 1년이었다고 말합니다. 회사에서 돈을 벌며 얻는 만족감은 아이를 키우며 얻는 만족감에 비할 바가 못 된다라고 말이죠. 이런 사람들이 바로 자유로운 시간이 생기면 악기를 연주하거나 희귀한 해양 지도를 수집하거나 요리를 하거나 요리책을 쓰거나 저개발 국가의 파견 교사로 지원하거나 하면서 보람있게 시간을 쓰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된다.
그러므로 직업에 애정을 기울이고 헌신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일벌레라고 보기는 어렵다. 일벌레는 일에만 미쳐서 다른 목표나 책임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에게나 어울리는 말이다. 일벌레는 직무와 관련 있는 도전에만 응하고 일에 관계된 기술만을 배우려 드는 편협성에 빠질 위험이 있다. 그는 일이 아닌 다른 활동에서는 몰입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 발로 차버리고 인생을 초라하게 마감하곤 한다. 다행스러운 것은 일에 전념하면서도 인생을 다채롭게 꾸며간 사람의 예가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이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오늘은 일과 몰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